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깔색입니다. 오늘은 신규 의상 56종을 제가 리뷰를 할 건데 56종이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40종이라는 컨텐츠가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뭐 각성 백정태라던가 각성 권준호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서 나온 의상이 조금 포함이 돼 있고 그래도 절반 이상은 56종이 새로운 거예요. 이때 보여주지 않았던. 그래서 이 영상도 보고 오시면은 좋겠고, 제가 요번에 리뷰하는 거에 조금 중요한 정보가 있는 것 같아서 일단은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정환이 새로운 옷이 나옵니다. 홍익형 고민구는 그때 보여드렸던 거고, 이정환은 윤대협이 입었던 옷을 똑같이 입네요. 보라색 옷이 있거든요, 윤대협한테. 그렇다는 거는 윤대협, 이정환 같은 다른 캐릭터한테도 이런 식으로 그냥 티셔츠 색깔만 바꿔 입혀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아, 그리고 나시티를 또 배바지를 입혀놨어요. 이게 해남 애들은 다 배바지를 좋아하나봐. 해남 애들은 다 배바지를 줬어요. 좀 이상해요. 그래서 어쨌든 이정환이 입으니까 좀 간지는 나는데 막상 게임 플레이 할 때 저 나시티를 입고 싶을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카이리 동식, 김동식이라고도 불리는 요번에 버프를 참 많이 받았죠, 중국에서는. 근데 의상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의상을 두 개를 다른 해남 캐릭터는 다 갖고 있는 두 가지를 줄 것 같고, 아마 나중에도 뭐 배바지 나시티 하나 주겠죠. <laughs> 자, 그리고 저번에 보여드렸던 건데 이거는 각성 윤대협이 이런 식으로 옷이 나올 거라고 했는데 윤대협도 주네요. 윤대협은 좀 버려진 캐릭인 줄 알았는데 결국에 이 점퍼 의상에서 윗점퍼만 벗고 반팔 티셔츠로 농구하는 이 옷을 그냥 윤대협한테도 주기로 했다. 윤대협을 절대 버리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받아들여지네요. 자, 그리고 저번에 보여드렸던 게 요 원장 <laughs> 선생님 옷 같은 거랑 요 남색이었는데 또 윤대협한테도 좀 촌스러운 나시티를 또 줬는데 다행인 건 배바지가 아니에요. 변덕규도 그렇고. 변덕규 같은 경우는 요게 남색인 나시티가 이미 있어요. 근데 색깔만 바꿔서 낸 것 같아요. 그리고 황태산 이 옷이 진짜 좀 마음에 드는데 이게 아마 반팔이 아니고 반바지로 알고 있어요, 제가 이거를. 네, 반바지 옷인데 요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런 나시티 말고는. 자, 그리고 요거 뭐가 새로운 의상이냐 하실 수 있는데, 자, 요 부분을 <laughs> 보시면 어느 쪽이 새로운 의상이고 어느 쪽이 옛날 의상일까요? 이거 맞힐 수 있나요, 여러분들?
자, 이게 원래는 초록색 바지, 초록색 유니폼. 이건 반대로 흰색 바지, 흰색 유니폼, 아니, 그러니까 흰색 바지예요. 근데 이거를 반대로 그냥 이렇게 뒤집어 놓은 거예요. 얘처럼. 홈 어웨이 개념으로 원래는 이건데 나중에 나오는 건 이거다. 근데 중국에서는 이걸 1288캐시에 팔기 때문에 이미 안 갖고 있는 사람은 뭐 사도 되고 안 사도 되고 이런 개념인데, 우리나라 좀 점퍼가 비싸서 이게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때쯤 돼가지고 좀 이벤트로 뿌려줬으면 좀 좋겠다 이런 생각은 드네요. 이미 있는 사람이 많으니까. 자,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보여드렸었던 건데 여기도 보시면 서태웅이 그냥 강백호는 안 줬는데 서태웅만 또 줬어요. 이게 각태웅이에요. 이 손가락 이렇게 손가락질하는 애가 각태웅이고 이렇게 얌전히 있는 애가 서태웅인데 서태웅도 버리지 않았어요. 자, 근데 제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는 거는 바로 이 채치수 후드티. 이게 정대만 후드티랑 완전 똑같은데 정대만이 1학년 때 입었던 후드티를 얘한테 입혀줬어요. 좀 되게 동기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똑같은 걸 줬는데 다른 색깔 후드티도 되게 예쁜 게 많은 게 서태웅도 그렇고 황태산도 그렇고 후드티가 나오면 진짜 이쁘게 나오는데 요 세 개 다 괜찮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후드티가 정말 기대가 돼요. 이 색감이 진짜 예뻐요, 이 게임에서는. 자, 그리고 송태섭이죠. 송태섭은 이거 나왔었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냥 <laughs> 원래 송태섭이 의상이 좀 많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송태섭을 되게 많이 주네요. 이건 좀 특이하죠. 자, 그리고 각태웅은 저번에 보여드렸는데 정대만 흰나시티, 그리고 이제 빨간 반팔, 이거는 처음 보는 색상이에요. 개인적으로 정대만한테만 주네요. 뭐 불꽃남자라 그런가? 검은색 바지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죠, 이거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구대철이 왔습니다. <laughs> 이게 구대철 점퍼가 되게 좀 깡패들이 입는 옷같이 나와가지고 일수꾼 점퍼라고도 하는 그 점퍼가 따로 있어요. 삼포 고등학교의 점퍼가. 사람들이 오픈톡에서 그런 식으로 많이 놀리는데 요거는 그래도 좀 화사한 편인 것 같아요. 아까 이정환도 이런 색깔 옷이었고 윤대협도 이런 옷을 가지고 있는데 구대철을 조금 이제 이미지를 <laughs> 좀 좋게 하려고 하는지 파스텔 톤에 좀 괜찮은 색깔의 구대철을 줬습니다. 빡백호는 원래 4개나 더 나오는데 여기는 하나만 나왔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오경민이 요번에 새로 나왔는데 12월 17일부터 21일까지 한 번이라도 접속하면은 오경민을 무료로 줘요. 그러니까 이 옷을 준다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 서버, 그러니까 이건 중국 서버에서 옷이 나온다는 거고 우리나라에서는 무료로 자료를 주니까 여러분들 꼭 하시고 받으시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오경민이 중국에서 12월 10일자 패치로 엄청 좋아질 예정으로 패치가 됐는데 실제로 좋아지는지 안 좋아지는지는 12월 말부터 시작하는 대회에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회에서 픽을 하면 확실히 좋은 캐릭터예요. 근데 모험을 하고 싶지 않으시면 12월 말까지 기다리시고, 나는 이 캐릭터가 무조건 떡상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다이아로 특훈카드 살 수 있으니까 굳이 12월 말 전에 특훈카드를 막 지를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스킬 훈련 카드도 엄청 많이 들어요, 이 캐릭은. 그래서 키우면은 끝장을 보기까지 꽤나 힘들기 때문에 이 캐릭터는 12월 말 대회를 보시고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인데 제가 이거 각태웅이랑 처음에 헷갈렸어요. 서태웅이 옷이 그래도 꽤 많은 편인데 4개나 더 줘요. 아까 송태섭이 고급 송태섭 된 이후로 옷을 많이 줬는데 이게 고급 서태웅이 나올 거라는 예측을 제가 전에 영상에서 했었죠. 그 영상이 이 영상이고요. 그렇게 확신이 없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요 의상을 보면서 좀 확신이 생긴 게, 아이콘이 새로 생긴다고 했을 때 이 고급 서태웅으로 보여지는 아이콘이 나온다고 했었는데, 이걸 딱 보니까 제가 보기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고급 서태웅을 내려고 의상을 만들어 놓은 거다 라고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아이콘을 새로 내줄 이유가 없어요. 각성 아이콘을 이미 냈기 때문에. 그러니까 각성이 아니면 나올 수 있는 게 고급밖에 없고, 예전에 운영진들이 각성이 나온 캐릭터도 고급이 나올 수 있다. 예를 들면 빡빡이 백호인데 장발 백호도 고급이 나올 수도 있다. 우리는 각성을 내고 나서도 고급을 내줄 거다. 근데 전제 조건이 무조건 고급은 승률이 안 좋거나 픽이 엄청 사람들이 안 해야 되는데, 장발백호나 그냥 서태웅은 사람들이 픽을 잘 안 하고 승률도 잘 안 좋고 대회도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고급 서태웅이 나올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서 이 서태웅 옷도 4개씩이나 내준 것 같아요. 심지어 이건 각성 서태웅을 상징하는 옷인데 이것까지 내준다는 거는 거의 확정적으로 고급 서태웅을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저만의 추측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추측하는 건 내가 본 적은 없는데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고급 서태웅 같아요. 자, 모든 의상을 다 봤고 여러분들 이 의상은 중국에서도 차근차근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좀 나오려면 멀긴 했지만 중국에서 일단 업데이트가 되고 우리나라가 그 패치를 한 번에 가져오면 무조건 나오긴 나올 거라서 이 56종 중에 그래도 다음 시즌에는 한 10개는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